시리즈 최고입니다. 진심 압도적으로 최고예요. 배우 톰 크루즈에 대한 경탄이 영화의 단점을 감추는 게 아니에요. 영화의 훌륭함이 톰 크루즈에 대한 경탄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영화의 단점을 감춘다? 단언컨대 그 무엇으로도 이 영화의 단점을 감추는 건 불가능합니다. 단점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개봉 영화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입니다. 제가 원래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영상 업로드를 하고 주말에는 업로드를 안 하는데요. 이번에는 토요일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상업영화들 일반적인 개봉 요일이 수요일이거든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수요일이 아닌 다른 요일에 개봉하는 영화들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대중적인 관심도가 높은 화제작의 경우는 개봉일에 바로 보고 와서 리뷰 영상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토요일에 개봉하면 토요일에 올려야죠. 별 수 없습니다. 그냥 보고 와서 영화가 생각보다 별로고 그다지 리뷰에서 하고 싶은 얘기도 없고 그러면 기다렸다가 다음 주 월요일에 올릴 수도 있겠지만, 야 이거는 무조건 오늘 리뷰를 안 하고는 못 견디겠다 싶을 정도로 영화가 너무 훌륭했습니다. 어느 정도 훌륭했냐고요? 시리즈 최고입니다. 진심 압도적으로 최고예요. 물론 순수하게 영화 자체의 재미와 완성도만 놓고 보면 시리즈 내에서 이 등 작품과 압도적인 격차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좁혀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런데 순수하게 영화 자체로만 따로 떼놓고 볼 수가 없습니다. 톰 크루즈라는 위대한 배우에 대한 경탄, 이 영화를 보면서 가장 심장이 요동쳤던 거, 실제로 울지는 않았지만 눈물이 날 것 같다라고 느낀 그 감정이 이 영화 속의 에단 헌트라는 캐릭터가 아닌 톰 크루즈라는 배우에 대한 감정이라서 톰 크루즈의 영화 인생 전체에 대한 경탄이 폭발하는 그런 감정이기 때문에 그거를 분리해서 이 영화를 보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거를 분리해서 영화 자체만으로 평가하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영화 외적인 요소, 단지 배우에 대한 경탄으로 영화를 평가하면 결국 과대평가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 톰 크루즈에게 경탄을 하겠어요? 영화가 너무 훌륭하기 때문이에요. 영화를 이렇게 훌륭하게 만들기 위해서 톰 크루즈가 얼마나 노력했는지가 너무 생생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배우 톰 크루즈에 대한 경탄이 영화의 단점을 감추는 게 아니에요. 영화의 훌륭함이 톰 크루즈에 대한 경탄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영화의 단점을 감춘다? 단언컨대 그 무엇으로도 이 영화의 단점을 감추는 건 불가능합니다. 단점이 없으니까. 단점이 없는데 단점을 어떻게 감춰? 진짜예요. 이 영화는 단점이 없습니다. 이전 시리즈들 복습해야 한다? 스토리가 복잡하다? 초반이 지루하다? 전혀 아닙니다. 미션임파서블 이전 작품 하나도 안 봐도 이번 작품의 내용을 이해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가 처음 시작할 때요, 톰 크루즈가 나와서 인사하는 영상이 나와요. 무대 인사 그런 게 아니고 영화 안에 이 인사하는 영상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영화를 극장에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만든 작품입니다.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정확히 멘트가 기억은 안 나지만 당연히 이런 내용이었겠죠. 그런 말 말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배우가 영화 시작 전에 나와서 인사를 하며 당연히 하게 되는 말이겠지만 여러분이 재미있게 볼 수 있게 열심히 영화를 만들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최대한 많은 관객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얼마나 노력했는지가 느껴지는 거예요. 일단 스토리에서부터 관객에 대한 배려가 넘쳐요. 기본적으로 영화를 재밌게 보려면 내용 이해가 잘 돼야 하잖아요. 하지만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의 이전 작품들 보면 누가 누구 편인지 헷갈리고 뜬금없이 배신하는 캐릭터 나오고 이런 내용이 되게 많았잖아요.
미션 임파서블도 그렇지만 비슷한 첩보 액션 장르의 영화들이 대부분 그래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대립구도가 너무 심플해요. 삼각 대립구도. 일단 이 작품의 메인 빌런인 인공지능 엔티티, 그리고 그 엔티티의 힘을 소유하고 이용하려는 자들, 그리고 엔티티를 없애려고 하는 주인공 에단 헌트와 동료들, 이렇게 심플한 삼각 대립구도입니다. 전세계의 모든 인간 중에서 엔티티를 없애려고 하는 건 에단 헌트와 그 동료들 뿐이에요. 나머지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 정부들과 힘 있는 사람들은 엔티티를 자기들이 소유하고 그 힘을 이용하려고 해요. 하지만 엔티티는 당연히 누구의 소유도 될 생각이 없고 자기 말 잘 듣는 소수의 노예 인류만 남기고 나머지 인류를 말살하려고 합니다. 이 삼각구도로 전편부터 이번 편까지 스토리가 이어져 오는 건데 사실상 전편에서 복잡한 상황은 대부분 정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인류를 말살하려 하는 엔티티의 목적이 드러나고 그거를 저지하는 데 이야기의 초점이 맞춰집니다. 물론 서브 빌런인 가브리엘이 전편에서 안 죽었으니까 이번 편까지 계속 나와서 여전히 에단 헌트를 방해하긴 하지만 얘는 액션 장면을 위해 필요한 캐릭터고 더 이상 스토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존재는 아니에요. 오히려 가브리엘마저 없으면 스토리가 너무 단순해집니다. 진짜 이번 편에서는 복잡한 내용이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내용이 복잡하지 않은 거에 더해서 영화가 너무 친절하기까지 해. 이 영화를 전반부 후반부로 나눴을 때 전반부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설명충입니다. 이 시리즈는 항상 시작할 때 에단 헌트가 미션 하달 메시지를 듣거나 보는 걸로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 메시지가 엄청 긴 거예요. 모든 상황을 너무 상세하고 친절하게 풀어서 설명해 주는 거야. 그 장면에서부터 느껴지는 거예요. 이 영화는 오로지 관객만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이 첫 시작 미션 메시지 장면부터 해서 캐릭터들의 대화 장면, 작전 계획 세우는 장면, 그리고 그 계획을 반복해서 정리하는 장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정보가 쏟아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과하게 정보를 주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고마운 거죠. 엄청 관객을 배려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시리즈의 이전 작품들 관련된 내용과 장면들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들은 그냥 지금까지의 과거를 되짚는 내용인 거고 이번 작품에서 새롭게 진행되는 내용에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전 시리즈에서 나왔던 내용이나 장면의 떡밥들이 이번 작품에서 회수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그 이전 시리즈의 장면들이 이번 작품에서 다시 다 나와요. 이전 시리즈를 하나도 안 본 사람이라도 딱 봐도 젊은 시절 톰 크루즈가 나오는 장면들이니까 아, 이게 이전 시리즈에서 나온 장면이고 그 떡밥이 이번에 회수가 된 거구나, 그런 식으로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게 과거 내용과 연결되는 장면들을 너무 친절하게 잘 연출했습니다. 진짜 설명충. 스토리는 전혀 복잡하지 않고 이전 시리즈 안 봐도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없다. 그러면 설명충이라서 지루하긴 하겠네? 놀랍게도 전혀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일단 스토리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이해가 잘 되기 때문에 엄청 길고 많은 대사들을 자막으로 계속 읽고 있는데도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고 지루해지지도 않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소소한 액션 장면들이 들어있기도 하고 늘어지거나 괜히 분위기 빼는 쓸데없는 장면들도 거의 없어요. 상영시간이 두 시간 오십 분으로 엄청 길기 때문에 편집이 좀 투박한 부분이 있을 법도 한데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요. 좀 타이트한 장면도 있고 충분히 풀어서 전개되는 장면도 있고 밸런스가 진짜 완벽하게 잡혀 있습니다. 상영시간 두 시간 반 넘는 영화 중에서 이 정도까지 지루하거나 늘어지는 느낌이 전혀 없었던 영화는 최근 십 년 사이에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와, 진짜 이 영화의 전반부가 전혀 지루하지 않고 너무 술술 넘어가니까 보면서도 너무 놀라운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영화의 나머지 부분에서 대형 시퀀스 나오고 제대로 임팩트 터뜨려주면 그러면 이 영화는 성공적이라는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그 기대감을 월등히 뛰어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이 영화에 두 개의 빅 씬이 있습니다. 항상 이 시리즈에는 중간 침투 시퀀스 그리고 최종 결투 시퀀스, 이렇게 두 개의 메인 빅 씬이 있어요. 일단 이번 작품에 나오는 침투 시퀀스는 시리즈 최고입니다. 다른 리뷰에서도 이 장면에 대해서 잠수함 씬이라고 다들 언급을 할 거예요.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빅 씬의 역사에 남을 만한 너무 대단한 장면이에요. 사실 사 편 고스트 프로토콜에 나왔던 크렘린궁 침투 시퀀스 이후로는 오, 육, 칠 편에서의 침투 시퀀스는 그다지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그냥 이 침투 씬의 아이디어가 고갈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서는 기존에 이 시리즈에 나왔던 침투 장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상황, 기존과 비슷한 스타일의 침투 씬으로는 아이디어가 고갈이니까 아예 새로운 길을 개척했다는 느낌으로 이거는 첩보 액션이 아니라 거의 재난 영화의 장면처럼 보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기존의 어떤 침투 액션 장면보다도 더 감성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서도 이 시리즈 하이라이트 씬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에 도전하는 그 상황도 너무 절절하게 와닿았고, 와, 이 장면은 진짜 울지는 않았지만 눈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꼈어요. 레전드, 시리즈 최고! 이 장면을 보고 완전히 넉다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영화의 최종 클라이맥스 시퀀스가 남아있죠. 예고편이나 포스터에서도 계속 보여주고 있는 비행기 액션, 저는 이 장면이야말로 톰 크루즈식 블록버스터 빅 씬의 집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공중을 배경으로 한 빅 씬이 이 시리즈에서 계속 나왔어요. 이 시리즈에서 특히 높게 평가받았던 클라이맥스 빅 씬이 대부분 공중 액션이거든요. 일 편하고 육 편 다 헬리콥터가 나왔었죠. 그러니까 이런 공중 액션이 침투 시퀀스와 함께 이 시리즈의 시그니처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최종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보여준 게 이번 작품의 비행기 액션이라고 생각합니다. 톰 크루즈가 극한의 스턴트 연기에 도전했고 비행기 두 대를 옮겨 다니면서 진짜 완성도 높게 잘 뽑은 액션 장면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동안 수많은 블록버스터에서 너무 스케일 큰 빅 씬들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마블 영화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분노의 질주 시리즈처럼 완전 아날로그 액션으로 시작한 시리즈인데도 이제는 차 타고 우주까지 가잖아요. 그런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빅 씬들을 보다가 소형 비행기 두 대가 나오는 액션을 보면 이게 좀 소박하게 느낄 수 있죠. 그런데 씨지가 아니라 진짜 날아다니는 비행기에 배우가 직접 매달려서 찍은 이런 액션 장면, 스케일은 좀 작을지 몰라도 스크린을 통해 전해지는 그 생생한 느낌이 다른 블록버스터 영화에서 흔히 보는 스케일 큰 씨지 액션 장면들보다 더 큰 감흥으로 다가왔습니다. 톰 크루즈라는 배우의 위대함을 정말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고요. 그리고 이 비행기 액션 장면과 함께 다른 곳에서 작전을 펼치고 있는 동료들의 긴박한 상황이 교차로 나오거든요. 이 전체의 클라이맥스 시퀀스의 완성도가 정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전체적인 시퀀스의 구성은 육 편 폴아웃의 클라이맥스를 재탕한 거긴 하지만 크리스토퍼 맥쿼리 감독이 자기가 이전에 만들었던 오, 육, 칠 편의 모든 액션 장면 중에서 가장 잘했던 거를 더욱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시리즈의 시그니처 느낌의 장면이기도 하고 가장 톰 크루즈스러운 액션이기도 하고 정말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클라이맥스 장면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개봉 첫날 보고 와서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다양한 반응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결국 이 영화는 블록버스터 영화의 레전드로 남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면서 내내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톰 크루즈가 뭔가 인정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 헐리우드의 슈퍼스타라고 하면 톰 크루즈, 브래드 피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보통 이 세 명이 꼽혔잖아요. 그런데 이 슈퍼스타라는 이미지가 언제부턴가 뭔가 조롱하는 이미지가 되었어요. 진정한 배우가 아니라는 그런 느낌. 브래드 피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그런 슈퍼스타 이미지를 탈피하고 작품성 있는 영화들 위주로 활동하면서 결국 오스카 트로피까지 거머쥐었죠. 하지만 톰 크루즈만 계속 상업적인 슈퍼스타 이미지를 유지한 채 이 길을 뚝심있게 걸어왔습니다. 탑건 매버릭 때 뭔가 인정을 받는 분위기였지만 이 작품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음향상을 받는 데 그쳤죠. 이번 작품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이 그보다는 더 큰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흥행도, 저는 톰 크루즈가 헐리우드 상업영화를 상징하는 스타이고 특히 한국에 대한 애정도 각별한데 한국에서 톰 크루즈 주연의 천만 관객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물론 지금 극장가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천만 관객은 고사하고 올해 현재까지 봉준호 감독이 만든 미키 세븐틴을 제외하면 외화 중에서 이백만 관객 넘긴 영화도 없습니다. 그래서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이 어느 정도 흥행할지도 전혀 감이 안 잡혀요. 그냥 최대한 많은 관객이 들었으면 좋겠고 이 영화를 저처럼 너무 재미있게 보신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입소문이 퍼져나가서 크게 흥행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화가 흥행 대박나서 극장가도 좀 살아나고 톰 크루즈의 이 위대한 업적이 널리 널리 인정받을 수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영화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